아, 오늘 어, 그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요, 스물두 번째 주 쉰여섯 번째 네, 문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계속 사도신경 그 뒷부분을 지금 배우고 있거든요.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어, 그건 무엇을 믿는 겁니까? 우리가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과 뭐 몸이 다시 성한 것과 영원히 뭐 이런 그런 고백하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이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 안에 어떤 그 어, 우리의 신앙이 포함되어 있고 고백되어 있나 하는 거죠. 어, 여기 보면 답은 나는 그리스도의 속죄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죄와 내가 일평생 싸워야 하는 내 죄의 본성을 더 이상 기억지 아니하시며 오히려 그리스도의 의를 은혜로 내게 허락하사 나를 결코 정죄에 이르지 않게 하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이런 내용이 이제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clears throat> 나는 예수님의 속죄 때문에, 속죄하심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죄와 또 내가 일평생 싸워야 되는 내 죄의 본성을 더 이상 기억지 아니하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면 우리 시편 백삼 편 삼 절 사 절 있지요. 우리 예의자매가 한번 읽어주세요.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예, 여기 보니까 이게 다윗의 시거든요. 뭐 우리가 다윗 그러면 어, 그 시의 어떤 깊이 또 넓이, 아, 그런 진심 뭐 얼마나 큰지를 다 알고 있죠. 어, 다윗이 고백하는 그 하나님에 대한 속죄하심, 용서해 주심은 모든 죄악이라고 했어요. 모든 죄악. 그리고 내 모든 병, 그리고 우리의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 또 하나님의 권능 안에는 포함되지 않은 것이 없다는 거죠. 나에 대한 모든 것이 그분에게 포함되어 있고 그분의 사역 안에, 그분의 역사 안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여기 보면 내 모든 죄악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죄악은 히브리 말로 아온이라는 말이에요. 불법, 부정, 죄악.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대부분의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것들 모두 죄악입니다. 그 모든 것들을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모든 병에, 모든 병. 그러니까 뭐 약국 가거나 아니면 의사를 만나거나 아마 이게 상관없이 우리의 모든 병을 고치시고 우리의 생명을 파멸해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신다. 이게 이제 지금 다윗의 하나님에 대한 그 용서에 대한 고백이죠. 그리고 백삼 편 팔 절부터 십사 절 그 백삼 편 그 뒤에 부분에 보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 계속 고백하고 있어요. 팔 절부터 십 절까지 어, 최현영 사모님 좀 읽어주세요.
팔 절부터 여호와는 긍휼이 많으시고 은혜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도다.
팔 절부터 십 절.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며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는 아니하시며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는 아니하셨으니.
예, 여기서 지금 이제 다윗이 하나님은 여호와는 그러죠. 다윗이 만난 하나님의 하나님의 성품이 어떤가? 하나님의 성품은 여기 보니까 긍휼이 많으시고, 긍휼이 많으시고, 또 은혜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심이 풍부하시고, 또 자주 경책하지 아니하시고, 노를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리로다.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않으시고, 우리의 죄악을 따라 우리에게 그대로 갚지 않으시는 분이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오늘 어, 존재하고 있는 이유가 우리가 죄가 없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크기 때문인 거죠. 하나님이 이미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죄, 모든 병을 다 용서해 주시고 또 우리의 죄악을 따라 그대로 갚지 않으신대요. 예, 또 우리의 죄를 따라 우리를 처벌하지 않으시고, 만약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죄 지을 때마다 처벌하고 그 죄를 갚는다 그러면 아마 여기에 온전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 없겠죠. 어, 그렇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이렇게, 어, 살고 있다는, 뭐 이게 은혜 가운데인지 아니면 복된 건지, 이 뭐 개인적으로는 다 다르겠죠. 근데 그 이유가 뭔가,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하나님의 은혜로우심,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하시고 또 자주 경책하지 않으시고 노를 품지, 영원히 품지 아니하시고 그런 거죠. 근데 여기 보니까 노를 영원히 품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도 분명히 노하십니다.
우리가 죄 짓는 거 싫어하시죠. 그 죄를 미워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 미움이 만약에 영원히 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회복될 수 없는 거죠. 심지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 들어가 가지고 사백 년 동안 그 이방 나라에 있을 때도 하나님은 그들을 기억하셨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원망하고 부인하고 돌아섰음에도 하나님은 다시 그들을 회복시키시고, 남북 이스라엘로 갈리고 또 뭐, 어, 바벨론에 망하고 뭐 이런 그 역사 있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다 기억하셔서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런 하나님이셨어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가 오늘도 살 수가 없는 거죠.
아멘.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 수가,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보니까 이는 하늘이 땅에서 높음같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그의 인자하심이 크심이로다. 다윗이 말하는 야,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크냐? 하늘만큼 땅만큼 크다. 이렇게 아, 표현했어요. 아기들이, 애기들이 뭐 얼만큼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그것은 뭐냐면 뭔가 알긴 아는데 자기의 지식에서 제일 크게 생각하는 게 하늘만큼 땅만큼인 거죠. 지금 다윗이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과 그 인자하심이 얼마나인가? 그 하나님의 사랑은 하늘만큼 땅만큼 크고 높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동이 그 인자하심이 어떤 인자하심인가를 또 여기서 얘기해요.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우리의 죄가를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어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죄와 완전히 분리시키는 겁니다. 다시 그 죄에 빠지지 않도록. 십삼 절에 아버지가 자식을 긍휼히 여김같이 여호와께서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긍휼히 여기시고, 십사 절에 이는 그가 우리의 체질을 아시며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심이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시는 거예요. 우리가 얼마나 약한지. 여기 체질이란 말 있죠. 그러니까 우리의 성품, 우리의 성품일 수도 있고, 또는 우리의 육체, 육체의 어떤 육신의 한계일 수도 있고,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 잘 아시는 거예요. 내가 우리 이제는 뭐 하나님께 뭐 어떻게 해보겠습니다 했는데 그 못하는 거 아시는 거예요. 근데 가끔 우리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내가 예전에 하나님 앞에 이렇게 서원하고 이렇게 약속하고 했는데 내가 못했습니다. 뭐 나는 뭐 가능성이 없는, 원래 가능성이 없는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원래 우리는 불가능한 사람이었고, 원래 우리는 죄와 친한 사람이었었죠. 그런데 이게 그거, 내가 그건 공의로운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인자하심이 크기 때문에 그거를 참아주시고 그거를 감싸시고 이렇게 기다려 주신 거죠. 그래서 어, 이 다윗이 말하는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기억하고 계시나, 우리가 단지 먼지뿐임을 기억하신다.
그리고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아시기 때문에 그 죄를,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를 어떻게 구해내시고 그 죄와 어떻게 우리가 단절돼야 되는지를 잘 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죄와 멀어지는 방법을 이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 죄가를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완전히 분리시킨 거예요. 분리시키고 차단시킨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그 죄와 늘 그 환경 안에 그대로 거하면서 나는 얼마든지 이길 수 있어, 이게 장담하는 사람은 백 퍼센트 넘어지는 사람이에요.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죄의 유혹을 이길 수가 없어요. 넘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는 연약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그냥 다 아예 이걸 멀리 옮겨 놓으신 거예요. 동이 서에서 뭔가 좀 완전히 반대쪽으로 어 이렇게 어, 옮겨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죄와 싸우고 또 죄를 미워하고 죄의 본성을 이겨내려고 그 노력하고 애쓰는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경건하고 믿음이 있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아시고 그 죄와 계속 분리시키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오늘도 그 죄로부터 구별되고 멀리 있기를 그렇게 고군분투하는 겁니다. 예레미야 삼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다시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 삼십일 절 삼십이 절 우리 예의자매 읽어주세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에 새 언약을 맺으리라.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맺은 것과 같지 아니할 것은 내가 그들의 남편이 되었어도 그들이 내 언약을 깨뜨렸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 시키셨잖아요. 그들의 손을 잡고 나오셨고 또 하나님은 그들의 남편이 되셨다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보호하고 아끼고 그렇게 했던 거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과의 약속을 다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 내 언약을 깨뜨렸다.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이 레위기, 그 다음부터 민수기, 그 다음에 신명기 그 뒤에 안에 있는 그 모든 말씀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약속의 말씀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잊어버렸어요. 깨뜨렸다고 얘기해요. 내 언약을 깨뜨렸다. 그런데 그러면 그 언약을 깨뜨린 대로 하나님께서 그대로 내버려 두시나? 그러지 않아요. 삼십사 절부터 삼십사 절, 어, 삼십삼 절, 삼십사 절 읽어주세요. 최은영 사모님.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요. 율법을 깨뜨렸어도 야 이제 니네 끝났어. 네가 내가 그렇게 너희들 애굽에서 인도해내고 너 남편처럼 너를 그렇게 사랑하고 너를 보호해줬는데 어떻게 이럴 수 있냐? 그 책임을 이스라엘에게 묻지 않으셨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 이스라엘의 연약함을 아셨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하셨던 일이 뭐냐면요, 다시 언약을 맺으셔요. 여기 보면 그래서 어 하나님께서 약, 다시 약속을 주세요. 언약을 주세요. 그래서 처음에 언약은 깨졌고 이 두 번째 언약을 다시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삼십삼 절에 보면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그랬어요. 전에는 하나님께서 어, 그, 어, 말씀을 십계명에 주셨고 또 그 말씀을 또 모세를 통해서 주셨잖아요. 그런데 이제 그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하시, 하시기로 작정하셨냐면 율법을 그들의 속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예 작정하셨어요. 우리의 마음에 그 말씀을 주시려고. 그러니까 첫 번째 했던 그 약속을 이 깨뜨렸으니까 이제는 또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을 주시겠대요. 그래서 삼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그들이 다시는 각기 이웃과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너는 여호와를 알라 이렇게 안 할 거래요. 너희는 여호와를 알라 안 할 거래요. 왜냐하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알기 때문이라. 왜 그런가? 내가 그들의 악행을 사하고 다시는 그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해 주셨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레미야 시대니까 얼마나 타락하고 얼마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겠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시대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시 그 백성을 향한 소망을 가지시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네, 다시 이렇게 어, 건지시려고 하나님은 이런 약속을 또 새롭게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여전히 뭐냐면 우리를, 우, 어, 우리를 위해서 여전히 노력하고 계세요.
여전히 노력하셔요. 첫 번째 방법이 안 되니까 두 번째 방법, 두 번째 방법이 안 되니까 세 번째 방법. 계속 하나님은 그 일을 바꾸어 가시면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구원해 내시려고 하는 거예요. 구원해 내시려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책임을 물으시고 아까 아, 아, 다윗도 얘기했지만, 야, 너 왜 이렇게 이 죄를 맨날 짓는 거야? 너 이렇게 죄 지었으니까, 너 세 번 지었으니까 이제 너 더 이상 용서가 안 돼. 네, 끝났어. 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지속적으로 변함없이 계속해서 그 영혼을 살리시려고 이렇게 이렇게도 하시고 저렇게도 하시고, 어, 그래서 결국에는 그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을 알 때까지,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하나님을 알 때까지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기억하지 않으시는 만큼 그들을 사랑하시는 거죠. 미가서에 보니까 어, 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주와 같은 신이 어디 있으리까 그랬어요. 주께서는 죄악과 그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유하시고, 이게 소멸, 사유한다는 말이 소멸한다 그 말이에요. 인애를 기뻐하심으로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나이다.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시리이다 그랬습니다. 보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이 미가 선지자가 어, 노래하고 있어요. 선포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죄악과 기업의 남은 자의 허물을 사해 주시는 분이에요. 소멸한다는 건 완전히 없앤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앞서도 얘기했지만 너 이게 첫 번째 죄야, 두 번째 죄야, 세 번째 죄야, 내가 이번 용서해 줄게. 이건 용서가 아니에요. 계속 남겨두니까. 용서는 뭐냐면 완전히 소멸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죄를 가지고 왔는데 하나님 내가 이 죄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하나님은 아니 무슨 소리야? 무슨 죄가 또 있었어 전에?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계속 우리 죄를 기억하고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마음 아파가 있고 하나님 앞에 제대로 나가지도 못하고 그러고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셨어요. 완전히 사유화, 소멸하셨어요. 기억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인애를 기뻐하시는 거예요. 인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어, 히브리 말로 헤세드라는 말인데 자비, 친절, 인자, 인애를 얘기하죠. 하나님의 대표적인 성품이죠. 인애를 기뻐한다. 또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시고, 앞서도 얘기했지만 하나님도 진노하시지만 그 진노를 오래 품지 않으신대요. 그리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깊은 바다에 던지신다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죄를 잊으시는 방법이 하나님이 이거예요. 어, 죄를 완전히 소멸해버리고 <clears throat> 하나님이 진노를 품지 않으세요. 그리고 그 죄악을 발로 밟으시고 죄악을 깊은 바다에 던져버리세요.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잊으시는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이 왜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잊으시려고 그럴까요? 하나님은 우리하고 그 사랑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으셔서 그런 거죠. 사랑의 관계. 왜냐하면 이 사랑의 관계가 깨지는 것이 죄 때문에 그러니까 그 죄를 빨리 없애고 우리와 다시 그 관계를 회복하기 원하셔서 그 죄를 소멸하시고 발로 밟으시고 진노하지 않으시고 깊은 곳에 던져버리셔서 완전히 죄를 해결해 버리시려고 하나님이 여전히 여전히 또 하나님 노력하시는 거예요. 죄를 잊으시려고 노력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의 열심, 하나님의 노력하심, 하나님의 일하심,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일 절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오 장 십칠 절, 어, 십칠 절 우리 예의자매 읽어주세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네, 여기 보니까 어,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전 건 지나가서 보라 새 것이 되었다 그랬어요. 새 것. 이, 이 새 것이라는 말은 헬라 말로 카이노스라는 말인데, 카이노스. 이게요, 형태적으로 새로운 거, 내용적으로 새로운 거. 이게 전에는 없었던 것을 말할 때 이 카이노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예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돼가지고 내가 새 것이 된 것은 어떤 의미냐면 전에 없던 거예요. 전에는 없던 거. 네. 완전히 새 겁니다. 그래서 어, 우리는 내 성품, 뭐 옛날에 뭐 안에 있는 어, 이런 그, 그런 것들, 어, 뭐 그런 것들이 내가 이게 계속 남아있고 뭐 이렇게 되고 조금씩 조금씩 변화될 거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완전히 새 거예요. 완전히 새 것. 여기 보면 새로운 피조물이란 말 있죠? 이게 같은 말이에요. 새 것, 새로운, 이게 다 카이노스예요. 전에는 없던 거. 그래서 형태적으로, 내용적으로, 완전히, 시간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겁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새 것이 되었다. 어떻게 새 것이 되는 그 의미가 뭔가? 우리 십팔 절 최현 사모님 읽어주세요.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서 났으며 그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셨으니.
예, 이 새 것은요, 새 것은 어떤 특징이 있냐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 새 겁니다. 그리고 이 새 것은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돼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옛 성품이 우리 안에 있다면 그 옛 성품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우리 안에 있는 것은 늘 하나님을 거부하고 반대되는 것들이니까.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완전히 바꾸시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로. 그래서 우리를 받아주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것이 바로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십구 절에 보면 곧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계시사 세상을 자기와 화목하게 하시며 그들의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아니하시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부탁하셨느니라. 네. 이십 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사신이 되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너희를 권면하시는 것 같이 그리스도를 대신하여 간청하노니 너희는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랬어요. 야, 하나님과 화목하라 이 얘기는 우리 스스로 갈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래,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이 바울의 권면은 뭐냐면요, 하나님과 화목하는 일을 우선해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과 화목하는 일이 여기 앞서 얘기했잖아요. 새로운 피조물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거, 그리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거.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것은 성령의 은혜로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그런 덕목들은 우리가 노력해서 얻어갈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성령의 열매들 가운데 물론 우리가 전체가 다 백 퍼센트 뭐 사랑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희락, 화평 백 퍼센트 하나님의 성품을 그대로 닮아갈 수는 없지만 노력해서 그것을 닮아갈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화목하라 그 말은 성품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닮아가라 그 말이에요. 노력해라. 닮아가고 노력해라는 거예요. 그냥 골방에 들어가서 내가 예수님 믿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잘 살게 해주세요. 이, 이게 아니라는 거죠. 이 화목하는 거는 진짜 삶 속에서 가는 거예요. 삶 속에서. 생활 가운데. 예수님을 믿었다면 내가 이제 변화되죠. 어떤 사람들이 그런, 어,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예수님 믿어도 죄 지어요. 네, 그렇지, 맞아요. 그런데 죄를 지어도 그게 가능성이 있는 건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지은 죄하고 그리스도 밖에 예수님과 상관없을 때 지은 죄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지은 죄는 이게 가능성이 있어요. 어떻게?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그래서 죄를 회개하고 그 죄와 이게 멀어지려고 하는 그런 성품들이 그 안에, 우리 안에 이게 전에 없던 마음인데 그 성령의 은혜로 우리 안에 생겨난 거예요. 죄를 미워하는 거. 왜? 하나님이 그거 미워하시니까. 하나님이 미워하는 걸 미워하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걸 싫어하는 마음이 우리 안에도 생기게 돼요.
그 성령의 은혜로. 그게 새 것의 특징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화목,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나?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라 이 또한 성령님의 은혜로 우리 안에 마음이 이렇게 죄를 미워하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품어질 때 그걸 멀리 두려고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아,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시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죽게 하심으로 그분이 우리로 하여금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려, 그분의 피가 우리의 죄를 다 덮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가 됐대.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이게 다 뭐냐? 하나님의 의가 되는 거? 바로 하나님의 이것도 은혜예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고, 하나님 헤세드 있죠, 헤세드. 하나님의 자비하심. 그 자비하심이 우리를 이렇게 하나님의 의가 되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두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오늘도 어, 새 것이 되는 그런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새 것, 그것은 어, 이게 내가 새 것이 돼야 되겠다, 그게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새 것이 되는 영을 부어주셨어요. 영을 부어주셨어요. 그래서 그분의 영으로 말미암아 내가 완전히 전에는 없었던 것, 형태적으로 내용적으로 완전히 새로운 카이노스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어, 여기 죄를 용서해 주시는 것, 이것은 뭔가 하나님께서 내 죄를 어, 용서해 주셨고 내가 일평생 쌓여있는 내 죄의 본성, 이거를 완전히 다 아, 소멸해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를 새 것이 되게 하셨다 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새 것이 된 그 은혜와 복으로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고 일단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어, 죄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었는데, 죄를 배우면 우리는 두렵고 낙심하고 또 하나님이 두려워질 것 같았는데, 죄를 배우니 하나님의 은혜가 더 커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더 커지고 우리가 죄인이지만 가망성이 있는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마음을, 새 영을 부으시고 허락하셔서 우리가 전에 없던 마음을 갖게 하시고 전에 살지 못했던 삶을 살게 하시고 전에 하지 못했던 생각들을 하게 하시고 전에 하지 못했던 결정들을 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쫓아 하나님의 의를 덧입은 자로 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홀로 영광 받으시되 우리가 다시는 죄와 짝하지 않도록 우리를 구별하시고 철저하게 하나님의 자녀로 인쳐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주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